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지금 상고법원 최창호 전 대한변협 회장님 문건이 나왔는데요.
아, 잠깐만 말씀 좀 해주세요.
지금 입장이 어떠세요? 그 문건 도대체 누가 지시한 겁니까?
잠깐 말씀 좀 해주세요.
양승태 대법원장이 지시한 겁니까? 양승태 말씀해주세요.
아유.
왜 도망가시는 거죠?
아, 대표님 뭐 죄 지으신 게 아니잖아요. 아니,
지금 일상에서 물러가 계신데
제가 반가워갖고 아니
이러시면
김 씨, 공개일정 언제부터 하실 건가요?
분리 논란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.